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사령관님? 에? 허깨비는 아니시죠? 아, 죄송합니다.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<laughs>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. <laughs> 아니요, 쉽진 않죠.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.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?
내 부족 너보단 잘 싸우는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를 완료했어.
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.
상대는 프로토스 전사들이다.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어떻게 파멸할 것이 두려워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. 뭐냐? 승천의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나의 의지.
광물이 부족해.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
일꾼 좀 더 붙여야.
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내가 필요하겠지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아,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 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거기엔 소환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연구 끝났어. 솔직히 너프 좀 해줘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 아,
로봇이 복귀 중입니다. 아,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.
난 군주에게 무슨 일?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.
이 공격받고 저기 동맹 기지가 노리고 있어.
그리 광신자의 생명력으로 내 생명력을 채우니 아주 좋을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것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네 정원을 말해. 나의 의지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 베스핀 가스가 없어. 연구 완료.
내 시간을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.
아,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베스핀 가스 소환 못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 업그레이드 완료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내
에너지가 모자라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대략
광물이 모자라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동력장 업그레이드.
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 고. 물론 내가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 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나의 의지는 강철.
동맹이 얼마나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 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? 광물이 모자라.
내 바람, 내 이 청원을 말해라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섬기겠노라. 물론 내가 필요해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.
동력장이 있어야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내 목숨은 군주님.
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
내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 구하셨군요. 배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, 사령관님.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. 그렇죠. 제가 감사해야죠. <laughs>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 거기엔 소환 광물이 부족해.
그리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죽음의 함대가 죽음을 맞춘다.
적을 쳐라!
내 시간이 네 청혼을
모두 준비해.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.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.
그때와 맞먹는다. 내 시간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
물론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안에다 해야 돼. 프로토스의 약점이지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 스레인의 발톱이
적이 속도를 노리고 있어. 전형적인 전술이야. 거기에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이 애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거기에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내 목숨을 군주님께. 말해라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이 주제를 내 시간을 알라라크님이 원하시. 알라크 내 목숨을 군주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내 군주에게.
거기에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내 목숨을 군주님께. 알라크
동맹이 전투 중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방어될 준비가 이 주제를
거기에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내 목숨을 군주님. 뭐 스레인 말해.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
배신당한 자들의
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이 주제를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알라크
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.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.
나다 거리카 군주 내 목숨을 군주님.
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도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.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. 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르님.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
일단은 따르마. 이 주제를 잊지 마. 말해라. 내 목숨을 군주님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.
내 목숨을 군주님께. 말해라. 내 목숨을 군주님께. 알라, 말해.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테라진이 넘치고. 알라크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유일한 말해라. 내 목숨을 군주님께. 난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너보단 잘 싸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이제 나를 강화해 내가 나
거기엔 소환 못해.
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드디어 공격하고 있어. 캐리할 준비를.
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.
업그레이드 끝. 봐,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테라진님은 배신당한 자들의 목숨. 내 목숨을 군주님, 군주에게.
시간을 멈추겠다.
이 주제를 잊지 나 알라라크님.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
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.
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. 전형적인 전술이야.
죽음의 함대의 힘을 구하라. 군주의 구하라. 나에게 힘을 다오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강한 전사들은 아직 살아있다.
나의 의지는
거기엔 소환 못해.
내 목숨을 군주님. 날 어떻게 내 시간을 낭비거라, 광신자여. 내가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